예년보다 일찍 시작된 무더위로 여름휴가 계획 앞당기는 분들 많으시죠? 각 지자체도 관광객 유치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특히 장성과 담양의 장담할게처럼 지역 간 경계를 허무는 시도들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최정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하늘을 향해 올곧게 뻗어있는 편백나무가 울창한 녹음을 자랑하며 등산객을 맞이하는 축령산. 메타세쿼이아와 프로방스, 어린이를 위한 놀이학습 공간도 조성된 메타랜드. 행정구역은 다르지만 자동차로 30분이면 갈 수 있는 관광지입니다. 장성군과 담양군이 협약을 맺고 대표 관광자원을 이용한 연계 관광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두 지역을 모두 둘러본 관광객에게는 기념품도 제공합니다.
영광 함평하고도 연계를 해서 바다와 산이 어우러지는 그런 관광 상품을 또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남 서남권에 위치한 강진군, 해남군, 영암군도 3개년 프로젝트인 강해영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각자 도색의 관광정책을 벗어나 서로의 관광자원을 연계하고 생활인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극심한 지방 소멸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인접한 지자체가 상생 관광을 선택한 셈입니다.
관광지만을 보고 멈추는 게 아니라 또 그 주변에 있는 지역 상가들을 이용함으로 인해서 경제 더 효과도 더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지자체 입장에서 보면 사업비는 적게 들면서 홍보 효과는 배로 늘릴 수 있고 관광객들에게는 지역의 인구 소멸 문제 공감대 형성과 더 많은 관광자원을 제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 군데를 감으로 인해서 뭐 숙박시설도 괜찮아질 거고 또 이제 이쪽 지역에서 쓰는 뭐 어떤 그런 지역 페이가 이쪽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면은 그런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상생 관광에 대한 뚜렷한 성과는 아직 가시적으로 나오지 않았지만 관련 사업을 준비하는 지자체가 잇따르면서 경계를 허물고 지역 경제에 이바지하는 새로운 관광 콘텐츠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KBS NEWS 최정민입니다.